I'm feeling kinda high.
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주말입니다. 자, 오늘은 주말을 맞이하여 여러분께 특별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대주주 양도소득세 3억 개편안에 대해서입니다. 내년에 실시되는 대주주 양도소득세 개편안이 통과될 경우에는 올 연말에 10조 원가량 투매가 나올 수 있다. 이러한 기사를 다들 한 번쯤 읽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대주주 양도소득세 3억 개편안이 우리들에게 왜 악법으로 작용하고 이 법이 통과될 경우에는 국내 증시에 과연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파워포인트로 영상을 준비해 봤으니 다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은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시행되고 있는 대주주 양도소득세 대상인 조건과 강화되는 대주주 양도소득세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대주주 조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0억 원 또는 지분의 1% 이상 보유를 해야 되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10억 원 또는 2% 이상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대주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2021년 4월 1일 이후 대주주 요건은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3억 원 이상 주식 보유를 하고 있는 경우에 대주주로 판단하게 됩니다. 자, 그럼 대주주 양도소득세법이 뭐가 문제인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한국은 이중과세 구조입니다. 자, 여기 표를 보시면은 일본이라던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증권 거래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양도소득세만 부과를 하고 있고, 한국은 증권 거래세가 0.3%, 거기다가 주식 양도소득세도 걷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 한국 같은 경우에는 주식 양도소득세가 기존에는 10억 원이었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별로 없었지만 지금은 3억 원으로 개편되면서 해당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난 상황이라 이번 대주주 양도소득세 3억 개편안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주주 양도소득세법이 개편이 되면은 과연 국내 증시에 10조 원가량 투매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작년 기준으로 대주주들의 연말 순매도는 3조 8,275억 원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대주주가 확대되면서 이의 2배 이상의 투매가 발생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10조라는 숫자는 거짓이 아닌 정말로 발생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자, 그리고 대주주 양도소득세 개편안은 이미 일본과 대만에서 실패한 사례로 뽑고 있는 제도 중 하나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대만 같은 경우에는 1988년 9월 세제 개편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와 똑같이 양도소득세를 개편하였고 지수가 19일 만에 8,798에서 5,600포인트까지 내려가는 어마어마한 투매가 발생했고, 자, 그리고 일본을 보시면은 1989년도에 마찬가지로 대주주 양도소득세법을 개편하면서 어마어마한 투매가 나왔습니다. 물론 1989년도에는 일본이 법을 기었기 때문에 꼭 양도소득세 때문에 이렇게 투매가 나왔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세제 개편안이 나온 뒤 일본의 증시의 거래량은 뚝 떨어지기 시작했고, 거래세 개편 이후부터서 일본 증시가 추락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개편안도 증시의 하락을 이끈 제도 중 하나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지난달까지만 해도 화제가 됐던 한 가지 사건이 있었죠. 대주주 양도소득세가 아닌 주식 양도소득세가 2023년도에 도입될 예정입니다. 자, 2023년도에 주식으로 2천만 원 이상 수익을 볼 경우에 양도소득세를 20% 부과할 예정이었지만 국민들의 반발로 인하여서 이제는 5천만 원 이상 초과 수익에 대해서는 20%의 세율과 주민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법이 개편이 됐습니다. 하지만 현재 가장 중요한 사건은 주식 대주주 양도소득세 3억 개편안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번 대주주 양도소득세 3억 개편안 중 문제가 되는 게 이겁니다. 계좌는 손실인데도 양도소득세를 내게 된다는 사실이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기사를 한번 잘 보세요. 일단은 대주주로 분류되는 종목과 분류로 안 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종목은 3억을 들어갔고 한 종목은 1억을 들어갔어요. 근데 내가 1억에 들어간 종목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손실을 봤는데 이렇게 되면은 손익 합산이 되지 않아서 결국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손실은 손실대로 보면서 손실이 훨씬 더 커지는 상황이 발생되게 되는 거죠. 자, 여기 기사를 보시면은 더욱더 쉽게 설명이 되어 있죠. 삼성전자를 3억 원 매수를 하고 LG전자를 2억, 현대차를 1억 원 보유하고 있다라면은 이 삼성전자만 대주주가 되는 겁니다. LG전자와 현대차는 대주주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로 이익을 받고 LG전자와 현대차에서 손실을 봐서 내 계좌가 마이너스가 됐어요. 그런데 손익합산이 되지 않고 양도소득세를 부과하게 돼서 삼성전자에서 수익이 나고 약 20%가량 양도소득세를 부과해버리면은 나는 여기서 손실 본 것도 아쉬워 죽겠는데 또 삼성전자 수익금에서 20%를 양도소득세를 부과한다. 이건 정말 가혹하고 잔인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양도소득세 개편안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할아버지부터 아들, 딸, 와이프까지 직계존속 다 합쳐서 3억 원입니다. 자, 올해 말 기준으로 본인이 5천만 원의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2억 원, 조부가 1억 원어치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은 총 합산 금액이 3억 5천만 원이기 때문에 세 사람 모두 대주주가 돼버립니다. 자, 아버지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대주주가 되는 게 아니라 1, 2, 3 세 명이 모두 대주주로 묶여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사람이 내년 4월 1일 이후 주식을 매도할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대주주 양도소득세 직계존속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기사를 보면은 대주주 양도소득세 3억 원은 고수하기로 했고 가족 합산은 개인별로 하기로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왔죠. 자, 이건 4일 전에 나온 기사고 오늘 나온 뉴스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 자, 이건 오늘 나온 뜨끈뜨끈한 뉴스입니다. 정부는 대주주 요건을 3억 원으로 낮추는 방침은 그대로 가져가되 세대 합산을 없애고 개인별 합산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할 수 있다라는 수정안을 내놨지만 여야에서는 이를 모두 거부했습니다. 3억 원 기준 강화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특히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이번 국정감사에서는 정부에선 이미 2년 전에 이 법에 대해서 예고를 했는데 왜 다시 이 법을 바꾸느냐, 정책의 일관성이 없다라면서 이 법을 바꾸는 것을 거부했어요. 아니, 이 홍남기 부총리 장관은 본인이 안 당해봐서 그래요. 본인이 이번에 전세안 개편을 내놓으니까 본인이 살던 전셋집에서 쫓겨나는 아주 웃긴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죠. 자, 이거는 어제 뉴스에도 나왔죠. 부동산법이 바뀌면서 세대주가 직접 살겠다고 하면은 입주자는 나가줘야 된다는 법안이 나오면서 홍남기 부총리 장관도 전셋집에서 쫓겨났다라는 뉴스죠. 자, 이런 뉴스처럼 홍남기 부총리 장관이 직접 주식을 해봐야지 이 사태의 심각함을 알 텐데 본인은 아마 주식을 안 하겠죠. 왜? 국회의원들이 지금 주식을 보유하고 있거나 그러면은 난리가 나기 때문에.
주식 보유를 아마 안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가족들의 주식 보유 상황을 어떻게 파악할 겁니까? 추석 때 만나서 부렁 까먹으면서 자기 주식의 보유 내역을 가족들에게 다 오픈할 사람이 있을까요? 아직까지 직계존속 3억 원에 대한 폐지도 안 나왔고 가족들의 계좌 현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예를 들면은 국민 주식인 삼성전자라던가 셀트리온 등 유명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직계존속 중에 찾아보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3억이라는 돈이 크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개인도 스탁론이라던가 미수 신용을 사용하면은 1억 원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3억 원까지 매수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기 아들, 딸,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엄마, 아빠까지 다 합쳐서 3억 원이라면은 한 사람당 2천만 원만 가지고 있어도 3억 원이 훌쩍 넘어가 버리는데 3억 원이라는 돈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잖아요. 3억 원이라는 돈은 서울 아파트 전세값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직계존속 포함해서 3억 원이다? 이거는 정말 얼토당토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10억 원 대주주에는 해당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불만이 뿜어져 나오지 않았지만 3억 원 대주주는 대한민국에서 해당되는 투자자분들이 너무너무나 많아서 연말에 개인 투자자 투매가 10조 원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논란이 되는 거는 외국인과 내국인의 역차별입니다. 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분율 25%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만 양도소득세를 냅니다. 한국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분율 1%인 3억 원만 보유를 해도 양도소득세를 내고, 왜 외국인 투자자들은 양도소득세를 안 냅니까? 이게 정말 말이 안 되잖아요. 2018년도에 외국인도 지분율 5% 이상 넘어갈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를 걷자 이런 법이 나오니까 그건 즉각 폐지시키고, 왜 개인 투자자분들 양도소득세 3억 원 개편안은 계속 밀어붙이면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건지 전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외국인은 이렇게 지분율 25% 이상이어야지 양도소득세를 내고, 한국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왜 3억 원 이상 보유만 하고 있어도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종합적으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고, 양도 차익도 매각액의 11% 혹은 양도 차익의 22%, 얘네들은 둘 중 선택해서 낮은 걸로 양도소득세를 낼 수 있고, 왜 개인 투자자분들은 양도소득세를 20%를 내고 주민세까지 또 내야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악법이 절대로 통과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 한국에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단타를 한다고 해도 2년 뒤에는 양도소득세법까지 또 등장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는 주식하기 너무너무나 힘들어지고 세금만 내고 손실만 보는 세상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아니, 거래세는 거래세대로 내고 양도소득세는 양도소득세로 또 걷고 이렇게 계속 과세만 하다가는 절대로 대한민국은 선진 금융문화가 이뤄질 수 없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